저런 거
<laughs> 찍었다.
아, 개재밌겠다.
아이고.
아,
찍었어.
아, 롯데월드 가고 싶어.
여기가 눈앞에 있어.
<laughs> 바로 못 가.
어. 아, 씨발 이거 언제 다 찍어?
<laughs> 영상에 하나.
<laughs>
조용히 하고. 괜찮아, 나 오 분짜리 하나쯤 있어.
아니 일반은 안 찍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솔직히. 어? 언제 찍어 일반은? 핸드폰 터져. 용량 없어서 터져.
나 지금 핸드폰 뜨거워서 터질 것 같은데?
뜨거워서 그런 거야. 아씨. 롯데월드에서 찍었으면은 이미 어? 영상 다 영상 다 영상 다섯 개, 쇼츠 다섯 개 끝났어.
롯데월드에서 찍었으면
금방 찍지, 금방. 한 시간 안에 바로 찍지.
아, 그래도 저쪽은 그늘이다, 그래도.
어, 뭐야 저?
오 분 어떻게 찍어?
아, 그냥
저쪽 그늘이니까 저기까지 가면 괜찮지. 지은아, 예진아, 얼굴 안 보이게 니네 발만.
여기서 길 가면서 하나 찍어야겠다.
그렇죠, 여기.
난 모르겠다.
일반 영상 다섯 개가 진짜 빡센데.
어? 오늘 만우절이니까 그런 그런 거 안 찍어도 되고 그냥 자유롭게 놀다가 가라는 교수님의 <clears throat> 이면 좋겠다.
<laughs> 말씀.
아 맞아, 모노레일어? 모노레일 오늘 만우절이니까 영상 세 개, 쇼, 그러니까 일반 영상 세 개, 쇼츠 세 개 해가지고.
망한다.
왜 오늘?
다시 망한다.
아니 오늘 만우절이니까.
만우절.
야 오늘 오늘 사월 일일이잖아 만우절.
야. 야, V 한 번만.
싫어.
개쎄.
쇼츠 세 개 찍었고.
쇼츠 세 개.
아, 예쁘긴 준영이 예뻐. 졸릴 뿐이야.
여기 길바닥에서 자. 자고 싶다고 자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?
난 노숙자가 되고 싶지 않아. 아, 난 노숙자가 되고 싶지 않아. 인기 어디 있어?
에이 설마 난간 넘는 사람이 있겠어? 근데 여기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 사람은 어떻게
냄새.
아, 여기서 좀 쉬면서 이제 약간 롯데월드 풍경을 느끼면서
그치.
한 열두 시까지만 있다가 갈까요?
오 분 동안 어떻게 들어? 숨 아플 거야.
나는 라프하고 은비는 어디? 어, 저 끝에 있네요.
오, 아, 오 분짜리는 좀 에반데. 진짜.
쇼츠면은 괜찮은데.
<clears throat> 진짜 오 분짜리 좀 에반데.
많이.
안 되네, 뭐가?
아. <laughs> 이것만 해도 십오 초.
오 분짜리, 오 분짜리.
이것만 해도 십오 초. 근데 오 분짜리는 진짜 좀
내 영상 찍기만 해도 되는 거잖아.
그쵸.
편집 안 하고.
그쵸.
나중에 편집하라 그랬잖아.
편집까지 하면 진짜 빡센데.
편집까지 난 그냥 배경음만 놓을 건데.
따란따란따
편집까지 열 개의 영상을 편집, 와, 빡세다.
따라따라따
자체 부금. 아.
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. 그리고 이거 편집하려면 이거 사람들 얼굴 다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. 일일이. 얼마나 귀찮아.